463장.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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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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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3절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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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4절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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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아멘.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이 아침에 주여 감사하고 주여 주께 영광 올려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찬양하듯이 아버지 주님 앞에 신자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기 원하고 거룩하기 원하고 예수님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주셔서 아버지 아침에 하나님 기도하러 주여 새벽 제단 나온 우리 모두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모든 기도가 응답되는 놀라운 은혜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씀 보고 주여 기도할 때 힘이 나게 하시고 주여 영의 아버지 양식이 공급되고 호흡이 되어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이 아침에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깨어 하나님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깨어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또 아픈 사람들, 주님 연약한 사람들 있다면 치유의 역사가 이 아침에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0장 20절입니다.
마태복음 20장 20절부터 28절, 마태복음 20장 20절부터 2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같이 한 목소리로 쭉 읽겠습니다. 그때에, 마태복음 20장 20절부터 28절, 그때부터 시작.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예, 반갑습니다. 새벽 기도의 동지들, 우리가 오늘도 같이 기도하는 이곳에서 주님이 같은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또 9월 첫날입니다. 첫날을 또 주님 앞에 믿음으로 시작하는 우리 모두 주께서 오늘 하루도 또 이번 달도 주님께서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자, 오늘 말씀 또 아침에 짧게 보고 기도하겠습니다. 유명한 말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입니다. 어머니가 예수님께 찾아옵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께 구합니다. 요청하지요. 예수님도 친절하게 그 야고보와 요한 제자들의 어머니니까 무엇을 원하느냐 하고 아주 기도 원하는 걸 얘기해 보라고 다 얘기합니다. 그런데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 예, 그러니까 남편이 아버지가 세베대고, 그죠? 예, 이제 어머니입니다. 그 세베대 부인이죠. 예. 자, 이 어머니가 구하는 것은 이것이었습니다. 우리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잘 되기를 원합니다. 부모의 마음이죠. 예, 뭐 당연합니다. 그리고 두 아들을 나중에 주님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예수님이 이 나라를 다스릴 그럴 사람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새 나라가 세워질 텐데 그때 되면은 좌쪽 우쪽, 정말 제일 예수님의 높은 자리, 그 자리에 이제 나라를 세우면 장관들이 되고 장군이 되고 그런 사람들이 되도록 도와주십시오 합니다. 물론 욕심도 있지만 뭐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그 정도로 우리 아들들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를, 나중에 훌륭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는 거죠. 자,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께서 22절에 말씀하신 것은 구하는 것이 잘 알지 못하고 구하는 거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겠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죽으러 오셨고 나라를 세우러 오신 게 아니었습니다. 높은 자리에 올라갈 게 아닙니다. 나중에 대통령이 되고 왕이 될 그럴 계획이 없는데 잘못 알고 이제 나중에 높은 사람이 높은 자리가 주어질까 봐 그렇게 하니까 그게 아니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내 사명은 그게 아니라 십자가 지는 거다. 네, 그것을 뭐 자세하게는 설명 못하고 어머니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게 하니까 그들이 할 수 있다고도 얘기합니다. 예, 우리도 힘들어도 그 사명 같이 감당해서 나라를 세우기를 원합니다. 이제 이런 거죠. 출세 그리고 성공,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 예, 그런 것을 지금 자기들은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예. 자, 23절에 예수님이 또 말합니다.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예, 할 수 있겠다니까. 그래, 할 수 있겠다고 치고, 예, 자, 그러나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게 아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예비하신 사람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세하게 얘기해봤자 너무 복잡해지고, 또 이 어머니의 말에 대해서도 막 틀린 말 한다고 야단치고 그렇게 안 하고 그 마음을 다 아니까 네, 그렇게 정도까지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할 때 이제 일어나는 일이 24절에 열 제자, 나머지 열 제자, 12 중에 두 명의 어머니가 와서 얘기했잖아요. 그죠? 네, 열 제자가 듣고 두 형제에 대해서 어떻게 합니까? 분이 여깁니다. 분이 여깁니다. 왜 그렇죠? 자기들만 자기들이 높은 자리 달라고 엄마한테 시켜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냐, 청탁하냐, 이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그 마음 안에는 이 10명의 제자들도 똑같이 생각하는 겁니다. 자기들만 높은 자리에 올라가냐, 누가 높은 자리에 올라갈지 어떻게 아냐, 우리도 있는데 나중에 봐야지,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25절 예수께서 제자들을 다 부릅니다. 그러다가 불러다가 이제 가르치십니다. 예. 이 제자들이 그러니까 자기들 속에 서로 서로 높아지려고 하는 마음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 제자들 뭐 많은 교육을 받은 사람들도 아니고 어부들이 많고, 그리고 교육 받았든 안 받았든 다 높아지려고 하고 다 성공하고 싶습니다. 예, 다 그게 정상이죠. 그러나 예수님이 비정상적인 얘기를 이제 하십니다. 25절부터 뭐라고 하나요? 자, 너희들이 이방인들, 집권자들, 이런 사람들, 고관들 쭉 얘기하죠. 25절. 이런 높은 사람들은 권세를 부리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그래서 막 그 사람들을 부리고 이렇게 권세 부리고 이렇게 하는 줄 알지만 26절 보죠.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한다. 제자들에게 얘기합니다. 너희들은 그렇게 하지 않아야 된다. 높아지려고 하고 높아져서 사람들 부리고 이 사람 저 사람 시키고 그런 거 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은 너희들은 하면 안 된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26절 얘기하죠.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제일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싶은 사람은 제일 종이 되어야 한다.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예. 그러니까 높아지는 것이 중요한 것은 아닌데, 또 높아지려고 하면은 섬기는 자, 종이 되어야 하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제자들에게 하는 말씀이고 또 우리들에게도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들도 우리 인생에 높아지려고 하고 유명해지려고 하고 출세하려고 하고 성공하려고 하고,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은 뭐라고요? 섬기는 자가 되고 종이 될 마음을 가져야 한다. 그러면 그런 사람이 하나님이 인정하셔서 제일 으뜸이 되는 사람이 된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28절 한마디 더 하죠. 나도 그래서 여기 왔다 얘기하시는 거예요. 예수님. 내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온 게 아니고 섬기려고 여기 왔잖아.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예수님이 내가 그래서 여기 왔다. 자, 그런 것처럼 너희들도 제자들에게 교육합니다. 너희들도 섬김을 받으려 하지 말고 섬기는 자가 돼야 그게 출세하는 거다. 그게 높은 자리다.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그리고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나도 목숨을 주려 온 것처럼 제자들에게 너희들도 이제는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가장 낮은 자리에 들어가야 될 줄 알아라. 목숨도 내려놔야 될 줄 알아라. 우리가 가장 세상의 변두리에, 세상의 가장 낮은 자리에 있어야 되는 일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자, 우리는 어떻습니까? 자, 예수님이 섬기려 오셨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받았고, 그리고 우리는 이제 예수님이 죽으셨으니까 우리는 높아지고 우리는 좋은 거 얻고 우리는 축복받고 우리는 출세하고 우리는 유명해지고, 그게 복음 아닙니까? 그게 아니라 우리도 십자가 져야 하고 우리도 낮은 자리에 있는 것이 우리 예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고, 또 우리는 이 땅에 있는 동안 높아지려고 하지 말고 우리는 섬기고 종이 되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우리도 나도 그러면 경쟁하고 싸우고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져주고 낮은 자리 들어가고 사람들이 알아주지 못합니다. 요즘에는 그렇게 하는 거죠. 섬기고 종이 되면 더 나를 아무것도 아니게 본다. 나를 무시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그러면 안 돼요. 성경에 나오듯이 뱀같이 지혜로운 사람 돼서 딱 코를 납작하게 해주고 딱 아무 말도 못하게 하고 똑똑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겨 먹어야 돼요.
예, 그게 맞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오늘 여기 그게 이제 정상이죠. 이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 제자들 다 자기들이 더 높은 자리, 더 높은 사람이 되기를 다 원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그들에게 비상식적인 얘기를 하십니다. 예, 높아지려고 하거든 종이 되고 섬기는 자가 되라. 그게 우리가 해야 될 방향이고 우리의 길이다라고 얘기해 주십니다. 자, 이걸 우리가 충분히 이해했든 못했든 오늘 말씀대로 우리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도 사명을 위해 우리가 감당해야 될 나의 십자가를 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는 다 축복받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유명해지고 부요하고 잘 살고 나는 다 그런 거 받으려고 하지 말고 주님, 내가 있는 자리에서 주님 나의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가능하면 내가 섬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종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많은 사람들 앞에 내가 높은 사람처럼 큰 소리치고 사람들을 부리고, 네, 그런 사람 아니라 하나님, 내가 섬기고 내가 머리를 숙이고 내가 남들을 돕고, 예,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작은 예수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 오늘 이것은 교회 안에 우리 믿음의 가족들 안에 우리가 실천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그래도 실천할 수 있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다 너무 다 귀한 사람들이니까. 그런데 세상에 나가서 나의 직장에서 내가 낮아지고 그렇게 하기 싫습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 하나님도 모르는 사람들에게 왜 내가 머리를 숙여요? 그러나 예수님이 하신 것은 모든 사람들 앞에 내가 낮아지고 내가 져주고 양보해야 영혼들을 구할 수, 영혼들을 얻을 수 있는 줄 압니다. 큰 소리 치고는 전도할 수 없죠. 우리가 섬기고 종이 되어 그들의 영혼을 구할 수 있는, 그 영혼들을 주님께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낮은 자리에, 섬기는 자리에, 종의 자리에 있도록 노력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여, 그 시대나 이 시대나 하나님 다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싶고, 주여 나도 주여 권세 있는 자리, 유명한 자리, 인정받는 자리, 사람들이 박수 쳐주는 자리, 주여 하나님 그런 자리 다 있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주여, 섬기는 자리, 낮은 자리, 종의 자리에 있는 것을 주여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 자리가 높은 자리고 그 자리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리인 줄 주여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목사도 권사도 장로도 하나님 모든 주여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 우리 자리에서 하나님 섬기는 자로 있게 하시고 주님 낮은 자리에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누군가 우리를 안 알아줍니다. 누군가 우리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점점 내가 더 높은 자리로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그러지 말고 하나님, 하나님만 우리를 알아주신다면 더 낮은 자리에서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오늘도 그렇게 하여서 세상 사람들을 감화시키게 하여 주시고 주여 짐을 통하여 아버지 지는 것이 이기는 줄 알게 하시고 그렇게 영혼을 얻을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주님, 섬기는 자, 종의 자리, 그리고 예수님처럼 하나님 살 수 있는 작은 예수가 되어 오늘도 우리가 사는 그 자리에서 아버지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그들을 섬기고 종되는 그런 아버지 은혜, 그런 든든함, 그런 안정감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 오늘 주신 말씀들 우리가 각자 적용하면서 하나님, 주님, 우리가 예수와 같이 살게 하여 주옵소서, 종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말씀 가지고 예, 주님 앞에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오늘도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